이제 삼일아이닷컴의 세무 컨텐츠에서 가장 핵심인 조세법령의 국세와 지방세와 관세 컨텐츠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국세 컨텐츠를 컨텐츠 하실 경우에는 옆에 보시는 것처럼 국세 컨텐츠에 해당하는 해당 법령들이 쭉 펼쳐집니다. 여기 나와 있는 법령의 순서는 가나다 순이 아니고 가장 많이 이용하시고 있는 법령 순서로 배치가 되어 있고요. 그 중에서 이 법인세법 제16조를 한번 선택해서 그 화면을 보시게 되면요. 3단 검색창을 통해서 해당 조문으로 하나하나 이동을 해갖고 보실 수 있는 화면으로 전개가 됩니다. 이를 통해서 저희 서비스를 이용하실 수가 있고요. 많은 분들이 저희 3단 비교 보기를 이용을 해주시고 계시고, 해당 법령은 텍스트 파일이라든가 PDF 파일로 저장이 가능하고, 또한 킵노트라고 하는 저희 삼일아이닷컴의 마이페이지 기능을 통해서 이 해당 법인세법 제16조 해당하는 규정을 저장해 놓으실 수가 있습니다. 또한 이 열기 팝업 창을 통해서 열었다 닫았다 하면서 해당 컨텐츠를 넓게 보실 수도 있고요. 또 조문별 항목을 통해 갖고 해당 컨텐츠를 바로 이동하게끔도 가능합니다. 또한 저희 삼일아이닷컴을 보시는 가장 큰 이유가 현재 시점에서의 법률을 보실 수가 있고요. 이 버튼을 클릭하시면 과거 시점에서의 법률도 같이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법이라고 한다 그러면은 법만 존재하는 것이 아니고 령, 규칙, 통칙, 세칙, 부칙, 집행기준, 관련되어 있는 예규 판례, 관련되어 있는 규정, 재개정 이유들을 다 파악을 해야 되는데, 이럴 경우에는 해당 단어를 클릭을 하시게 되면 개별적으로 들어가실 수가 있고요. 물론 3단 보기를 통하신다 그러면은 더욱 쉽게 편리하게 이용할 수가 있습니다. 저희 그 서비스의 특징은 이런 개정 연혁, 구조문, 해설, 예판, 해설 관련 자료, 개정 과목 마스터 등이랑 유기적으로 연동이 돼 있어서 어떤 컨텐츠를 클릭을 하시던 간에 개별적으로 예규 판례를 보신다든가 관련 자료를 보신다든가 개정 연혁을 보시고자 할 때 처음부터 홈에서 출발해서 들어갈 필요가 없다는 겁니다. 그리고 개정된 시점에 날짜를 항상 반영해 드리고 있어서 내가 현재 개정된 세법을 보고 있는 건지 아닌지 확인하실 수 있겠고요. 저희 사이트가 유료로 제공되는 이유는 바로 이 점에 있겠죠. 네이버라든가 다음에서 찾아본 법률 정보 서비스가 혹시라도 올해가 아닌 과거에 정보를 제공하고 있다 그러면은 기업 입장에서는 굉장히 큰 문제가 아닐 수 없습니다. 또한 농특비라고 하는 이 마크 보이시죠? 농어촌 특별세법이라고 해서 굉장히 많은 지방세를 감면받을 수 있는 규정이기도 한데요. 저희 삼일아이닷컴을 보시게 되면은 이러한 규정들이 많이 있습니다. 또한 현재 보시고 계시는 부칙이라든가 개정 이유 등의 화면을 통해서 여러분들이 세부적인 항목을 별도의 작은 팝업창을 통해서 그 내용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삼일아이닷컴의 가장 중요한 기능인 3단 비교 보기에 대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3단 비교 보기는 아까 보셨던 그 법인세법의 법과 영과 규칙을 한 화면에서 보실 수 있도록 제공해드리는 기능입니다. 뿐만이 아니고 밑에 보시게 되면은 이 법령 규칙 창이 있어서 내가 두 개 화면만 보기를 원하는 경우, 한 개 화면만 보시기를 원하는 경우 각각 조절이 가능합니다. 이 조문 확대 기능을 이용하시게 되면은 그런 서비스가 가능하고요. 또한 저희 삼일아이닷컴의 가장 특징, 유기적인 법령 정보 연동이라고 말씀을 드렸었는데요. 법무법인이랑 회계법인, 그 기업체 입장에서도 어떤 기업체에서 문제가 생긴다 그러면은 그 문제를 빨리 해결을 해야겠죠. 저희 사이트의 3단 비교 보기 이 기능창을 통해서 관련 자료, 상담 내용, 해설 자료 등을 바로바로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또한 결정 유형이라고 하는 버튼을 통해서 국가가 패소했다든가 승소했다든가 인용을 했다든가, 그리고 이렇게 별표 표시를 보시게 되면은 저희 예규 판례 집필 전문가가 해당 예규 판례의 중요도를 감안해서 별을 1개, 2개, 3개씩 표시하는 경우가 있는데, 물론 많으면 많을수록 더 중요한 컨텐츠가 되겠죠. 그래서 저희 3단 비교 보기를 이용하신다 그러면 이런 기능들을 통해서 한 화면에서 해결을 할 수 있습니다. 가끔 가다가 법무법인이나 회계법인을 방문하게 되면은 전문가들이 앉아있는 자리를 바라보지 않고 지나갈 수가 없는데요. 그러다 보면은 삼일아이닷컴의 저희 3단 비교 보기 창과 검색 엔진을 항상 쓰고 있는 모습을 발견하게 됩니다. 저희 삼일아이닷컴의 3단 비교 보기 창을 확인해 보신다 그러면은 작은 버튼들이 많이 있습니다. 이 버튼들을 통해서 해당 관련되어 있는 부칙이라든가 세칙을 보실 수가 있고 마이페이지 기능을 이용하실 수가 있습니다.